샬롬, 사랑하는 우리 더힐 가족 모두 승리의 수요일을 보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승리의 조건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칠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이고요. 이십일 절 읽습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아멘. 신명기는 거듭할 신에 명령할 명자입니다. 즉 하나님의 명령, 율법과 규례 및 법도를 새로운 세대에게 거듭하여 이야기하는 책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이라 하지만 말씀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결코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일방적으로 명령만 하지 않으신다는 걸 알게 됩니다. 쌍방통행이죠. 명령이라 하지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다시금 약속하시고 언약을 맺고 계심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백성에게 축복과 번영, 안녕과 건강을 거듭 약속하십니다. 하지만 기업을 얻고 누리는 일은 만만치 않아요. 싸워야 할 영역이 있고 넘어야 할 산이 첩첩입니다. 성도가 이 무수한 난관들을 넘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태도가 필요한지 오늘 본문에선 세 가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첫째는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강하고 무수히 많은 적을 보면 충분히 두려울 수 있어요. 당연히 의심과 회의에 사로잡히거나 마음이 녹아내릴 수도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어떠한 분이신가에 대한 기억입니다. 함께 싸워주실 것에 대한 믿음이죠. 어떠한 능력과 힘을 먼저 구하기보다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믿는 믿음을 구하는 거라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 그분께서 힘과 용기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는 조급하지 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적을 조금씩 쫓아내실 것이니 급히 멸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서두르면 결국 땅이 황폐하게 될 수 있어서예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인내를 가지고 꾸준히 싸워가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하나님 나라의 탁월성은 능력과 기술이 아니라 성실임을 우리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변화가 없다고 낙심하거나 빠른 결과와 승리를 바라는 조급함을 가지면 결국 일을 그르치게 되고 서두르면 일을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에 좀 계획을 가지고 조금씩 진척시키는 인내와 지혜가 여러분들 각 개인에게 그리고 우리 공동체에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탐욕과 맞서 싸우라는 거예요. 조각한 신상을 불사르고 그것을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진 말라고 오늘 말씀하십니다. 은과 금을 탐내는 순간 우상을 다시 집안에 들이게 되고 올무에 걸리기 때문입니다. 결국 탐욕에 사로잡히면 분별력을 잃게 되고 인생이 불행해지는 것 같아요. 주어진 하루, 주어진 여건, 주어진 건강, 주어진 물질, 주어진 사람들과 공동체에 대한 감사가 얼마나 큰 능력이고 힘이며 무기인지 우리 다시금 되새겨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하기에 우상을 멀리하고 심히 미워하라는 말씀을 다시금 새기고 돈을 비롯한 이 세상의 물질에 대한 집착과 욕심을 조금씩 더 버려보기를 오늘도 소망해 봅니다.
사랑하는 더힐 가족 여러분, 믿음의 길은 멀고도 참 험한 것 같습니다. 당면한 싸움은 힘겹고 두렵기만 하죠. 하지만 우리에게는 약속과 더불어 동행하시는 주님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과 죽은 아들을 살리시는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살아 역사하고 있다는 그 진리를 붙잡아 봅시다. 그러하기에 포기하지 말고 물러서지 말고 두려움과 조급함, 탐욕에 맞서 싸우면 반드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 계심을 확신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런 우리 모두의 하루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들 참 소중합니다. 샬롬.